사도행전 25장 1절로 12절 말씀 함께 읽었습니다. 벨릭스가 이제 물러나고 새 총독 베스도가 이제 부임하게 됩니다. 모든 지도자들이 그렇겠지만 자리에 오르고 나면 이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들, 유력한 사람들을 만나서 자기 편으로 만들려고 하지요. 이 베스도도 마찬가지로 총독에 부임한 이후에 예루살렘 종교 지도자들을 만나게 됩니다. 이 베스도라고 하는 사람은 벨릭스와 같이 어떤 사람들의 마음을 얻고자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9절에 보시면 베스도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더러 묻되 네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 사건에 대하여 내 앞에서 신문을 받으려느냐 그렇게 말하죠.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이송해 줄 것에 대해서 대제사장들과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이 그에게 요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들의 환심을 사고 싶은 거죠. 그래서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가서 재판을 받겠느냐 그것을 묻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거절하고 가이사, 로마 황제 가이사에게 상소를 하게 됩니다. 도무지 어떤 그 범죄한 증거를 찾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어떻게든 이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이 유대인들 결사대는 바울을 제거해야만 하는 것이 그들의 목표였기 때문에 끊임없이 그를 고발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러한 상황 가운데 그 지도자, 그를 책임지는 로마의 관원이 총독이 바뀌는 그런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바울의 목표는 뭡니까? 바울의 목표는 지금 자유를 얻는 것, 출옥하는 것, 무죄를 선고받는 것, 그것이 목표가 전혀 아닙니다. 우리 같으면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고 계속해서 억울하게 고소를 당하고 감옥에 지금 갇힌 지 2년이나 지났는데 그 기간 동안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그래서 당장이라도 어떤 무죄를 받는 것, 여기 이 감옥에서 나가는 것, 사람들로부터 더 이상 고발당하지 않는 그런 이제 상황에 들어가는 것이 우리의 목표일 것입니다. 근데 사도 바울의 목표는 그렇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의 유일한 목표, 그것은 뭡니까? 바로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23장에 하나님께서 재확인해 주신 그의 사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울의 목표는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떻게 가든지 사실 상관이 없죠. 그러니까 자유의 몸으로 가든 아니면 죄수의 몸으로 가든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내가 억울한 일을 당하든 아니면 사람들에게 오해를 받든 아니면 내가 죄인이 되든 상관이 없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그 로마에 전해지는 것, 그것 하나가 바울이 지금 최종적으로 목표로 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 황제에게 상소하는 것이죠. 벨릭스에서 베스도로 사람이 바뀌었습니다. 총독이 바뀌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다는 뜻입니다. 사람이 바뀌면 상황도 함께 바뀝니다. 그 사람의 성향이나 그 사람의 어떤 태도가 상황을 완전히 바꾸죠. 그도 그럴 것이 그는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사람이 바뀌고 상황이 달라졌다고 해서 그의 목표가 달라지지 않았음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우리 안에 복음의 능력이 있고 또 하나님 주신 사명이 있다면 상황이 바뀌어도 그 사명을 꺾을 수 없는 줄로 믿습니다. 사람이 달라져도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을 막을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 이 사명을 어떠한 상황과 환경과 또 사람이 변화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끝까지 주님 주신 사명 붙잡고 본질을 잘 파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움직이는 것은 오직 복음입니다. 상황이 움직이는 것 아닙니다. 사람이 움직이는 것 아닙니다. 오직 복음이, 오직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사람을 움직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사명을 이루기 위해 그가 가지고 있는 로마 시민권을 적극 활용하며 로마 황제 가이사에게 내가 재판을 받겠다, 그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사명을 따라 살아가면요, 내가 가지고 있는 은사들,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과 또 나의 어떤 상황들을 선용할 수 있다는 것, 잘 활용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목표가 잘못되고 사명이 상실되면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이 악용될 수밖에 없고 오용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많은 우리의 삶의 은사들과 또 상황들이 하나님을 위해 사용되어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사명을 이루기 위해 잘 활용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우리에게 주어진 그 뜻대로 사용되는 것이죠. 그러나 내가 이 사명을 잃어버리면요, 사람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상황에 맞게 나도 변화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이 사명을 온전히 붙잡고 나아가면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전도자로, 사명자로 그렇게 아름답게 사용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님 말씀 따라, 그 말씀 따라 오늘도 하루 아름답게 강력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유일한 목표가 주님의 뜻을 이루는 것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목숨을 부지하는 것도, 자유의 몸이 되는 것도, 무죄를 선고받는 것도, 당하는 오해와 모든 누명들을 벗어버리는 것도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나를 통해 증거되고 내 삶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아름답게 확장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삶의 유일한 목표, 사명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아갈 때 우리의 기도에 주님 들어 응답하여 주시며 우리 삶의 모든 막힌 문들이 열려지는 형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